할렐루야! 오늘은 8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일주일동안 함께 열심히 믿음의 길잡이 공부한 친구들 너무너무 칭찬해요. 자, 오늘까지 하면은 우리 미션도 완료하고 주일에 부모님께 맛있는 과자를 딱 받아서 우리 과자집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그럼 오늘 함께 믿음의 길잡이 공부해 볼까요? 우리 함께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아멘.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시작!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것은 자유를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굳건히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십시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아주 잘 읽었어요. 우리 본문 내용도 함께 읽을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읽어주는 내용을 귀를 쫑긋하고 잘 들으시면 돼요. 초등부 친구들은 같이 연필을 딱 들고 우리 줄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의 표현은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로봇과 다를 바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만을 선택하고 사랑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아담은 그 자유로 잘못된 것을 선택해 죄 가운데 빠지게 되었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으셨다면 선악과를 먹으려고 하는 아담을 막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인간의 선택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으셨어요. 사람은 참된 자유를 사단에게 빼앗기고 사실은 넘겨준 것이지요. 사단의 종이 되어 죄 안에서 살아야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자유를 되찾아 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사단의 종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친히 빼앗긴 자유를 찾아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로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날마다 인식하고 왕으로 다스리는 법을 배워가야 해요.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놀라운 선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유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어요. 그런데 첫 번째 사람 아담은 그 권리를 잘못 사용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권리로 사단의 종이 되는 선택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사단에게 빼앗긴 그 권리를 다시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요. 이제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다시 갖게 됐어요. 우리는 사단의 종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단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다스리는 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했니? 아, 제가요, 저한테 이렇게 해가지고요, 제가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말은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제 왕이야. 여러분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고요. 사랑을 선택할 수 있고요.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선택하는 멋진 삶을 사시길 축복해요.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가장 아름다운 선택, 사랑하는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겠나요? 네, 그럼 우리 같이 함께 고백해요. 고백할게요. 시작! 함께 고백해요. 나는 더 이상 죄 아래 종노릇 하는 자가 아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담대하게 왕처럼 고백할게요. 시작. 함께 고백해요. 나는 더 이상 죄 아래 종노릇 하는 자가 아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너무 잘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이제 무슨 시간이죠? 맞아요. 말씀 적용하기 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본문 말씀도 쓰시고요. 그 다음에 나의 다짐 그림으로 표현하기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잘 알게 되었죠? 네, 그 다음에 믿음의 길잡이 공부한 것도 체크하시고요. 방언으로도 기도하시고, 그리고 잠언 묵상하기. 오늘은 8월 28일이니까 잠언 28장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믿음의 길잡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미션을 다 한 친구들은 너무너무너무너무 축하해요. 주일에 부모님과 약속한 미션 선물을 받도록 하세요. 우리는 주일 예배 때 기쁜 마음으로 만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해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혹시 조리퐁을 쓴 친구가 있나요? <laughs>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조리퐁 라떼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자, 조리퐁과 우유가 있으면 돼요. 그런데 집에 제티가 있으면 초코 조리퐁 라떼를 만들 수 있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유를 부어줄게요. 자, 우유를 칼칼칼칼 붓습니다. 그 다음에 조리퐁을 뜯어서 자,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부어줍니다. 짜잔! 조리퐁 라떼 완성! 자, 조리퐁 초코라떼 함께 만들어 볼까요? 또 우유를 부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제티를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제티가 잘 녹도록 저어줍니다. 조리퐁을 끌끌끌끌. 짜잔! 초코 조리퐁 라떼! 여러분, 우리 조리퐁으로도 이렇게 맛있는 라떼 만들어 먹어요. 안녕!